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 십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유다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유다 주변의 여러 나라들을 심판하심으로 세상 나라는 의지할 존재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셨지요. 이제 이십팔 장부터는 다시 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북이스라엘과 유다는 술에 취한 듯 하나님이 아닌 세상 나라를 찾고 세상 나라들을 의지하려 했습니다. 이런저런 나라를 찾아다니며 도움을 구했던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았던 것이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니 세상 나라를 찾고 의지했던 것이죠. 사실 지도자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 영향력이 온 국민들에게, 온 나라에 미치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지도자들을 붙드시고 지도자들이 바르게 판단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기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나니, 그렇습니다. 하나, 이 돌은 지도자들, 왕들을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바로 서도록 하나님께서 한 돌을 유다에, 유다에 세우셔서 유다를 축복해 주신다고 하는 말씀이 됩니다. 더 나아가서 이 돌은 성전이나 율법, 여호와의 구원사역, 다윗 왕권 등으로 다양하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요. 이런 것들이 이스라엘을 세워주는 것 아니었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무엇보다도 이 한 돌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여호와 하나님 자신을 가르치는 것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과연 신약에서는 이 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이 당할 일을 예언하실 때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 것처럼 유대인들에게 버림받은 예수님 자신이 온 세상을 구원하고 온 세상을 세우는 머릿돌이 될 것이라 말씀하셨죠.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라고 하면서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받은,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는 모퉁이 돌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초돌, 모퉁이의 머릿돌은 상징적으로나 실질적으로 건물의 가장 중요한 돌을 말합니다. 그 돌을 기초로 삼아서 건물을 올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돌로 삼아서 세상을 구원하시고 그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 예수께서 친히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를 믿고 의지하면 다급한 일을 당하지 않습니다. 여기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말씀한 것처럼 말이죠. 국가적으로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국가의 지도자를, 왕을, 대통령을 바로 세워주시기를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아니 무엇보다도 견고한 기초돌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굳게 의지해야 합니다. 거기에 살 길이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견고한 기초돌과 같은 훌륭한 지도자들 세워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견고한 기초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인생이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